고사리 캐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빨리 가야 돼요, 지금.
아, 지금 또 바로요?
네.
빨리 가시죠.
그래,
빨리
고사리.
갑시다.
네.
야, 여기 어머님들.
야, 다들 일하고 계시네.
오, 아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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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황금 이 고사리가 엄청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왔거든요.
예.
창선 이 고사리가 어디에 좋습니까?
정력이 좋고.
아, 일단 립선이에. 일단 립선이에 좋으면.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커? 이거 전부 다 고사리 밭 아니에요, 이거?
그렇죠.
저기 어르신들 다 계시는데.
예, 다 고사리 지금 채취하고 있는 거예요.
와. 야, 이게 그러면 다 그냥 저 사람들이 한 땀 한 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기계가 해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기계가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
와.
아, 요거 고사리 같은 손으로 이거 딸 수 있겠어요, 이거.
어.
아, 요거.
아, 예.
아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딸 수 있겠어요, 저거?
아니, 그런 건 좀 말라.
오히려 평지보다
예.
네.
경사진 곳이 나은 게 이건 허리를 많이 안 숙여도 되잖아요.
오?
그러네.
아, 이 정도만 되면
예, 그렇죠.
그러네.
되는구나.
경사가 질수록 더 수월해요.
아, 오히려 이렇게 될수록.
예. 평지에는 완전히 90도 꺾어야 되는데 그
그러겠네.
네네.
정도 안 꺾어도 되니까.
어허.
하루식당!
고사리 하러 출발! 야, CM아, 오히려 그렇지. 선생님 얘기가 맞네. 등을 들고 보니까 덜 피곤하네.
그러니까, 그러네. 안 피곤하네.
어.
딱 이렇게 받쳐도 딱 그냥 편안하네. 어?
저희가 촬영을 저기서 딱 했거든요. 웨딩 촬영을.
어디, 아, 저게, 저, 배례로.
네. 그때는 그냥 풀만 있었는데 이렇게. 와.
셰프님 따세요.
아!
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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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머니 그냥 안 따도 되는 거 막 따시는 거죠? 저희 때문에. 그렇죠? 거짓부릉이죠? 어머니. 못 먹는 것도 막 그냥 뽑으시는 거죠?
손만 한번 이리 이리 할까?
예?
제가 준비했습니다.
뭐야, 이게?
고사리 나물입니다.
와.
어, 진짜로?
네.
여기 거?
네.
아, 진짜로?
오.
네.
야, 먹어보자.
먹어봐도 돼요? 와, 이런 거 그냥 손으로 쓱 먹어보지.
그럼. 야, 이 굵기 봐라. 어때, 어때?
내가 진짜 지금은 소보다 더 맛있어. 먹어.
진짜? 와!
들려요? ASBB. ASPL인가?
야, 진짜 맛있다.
와, 양념 진짜 맛있다. 이거 누가 한 거예요?
아니,
제가 했습니다.
아, 진짜?
네.
야, 야, 진짜 맛있네.
와.
그리고 우리 신랑 셰프가 잘했지만 이 고사리 자체 애가 정직하네.
야, 진짜 아삭아삭하다.